아들이 언제 오는가 확인하려고. 그래서 기다린 거다. 또 한 가지는 일상도의 행복이라는, 일상도의 행복. 아마 우리가 많이 들어본 얘기죠. 일상도라는 것은 우리가 하루 일어나서 아침 식사하고 또 하루를 살아가면서 느끼는 행복. 저희 같으면 이제 하루를 마치고 이제 요즘 겨울철이니까 저희 그 온돌방이 있습니다. 아궁이가 있는데 온돌방에 이제 불을 떼면서 참 그 시간이 참 행복한 시간입니다. 하루를 돌아보고 불을 떼면서 또 내가 기도도 한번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기도하죠. 주님, 나에게 긍휼하심 자비하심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고 기도를 하면서 이제 하루를 이렇게 마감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이제 묵상할 수 있는 말씀이 다니엘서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6장 5절부터 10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이죠. 그래서 6장 10절 말씀은 참 우리가 많이 이렇게 좋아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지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이렇게 하면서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가, 한마디로 말하면은 무릎 꿇고 살았던 사람. 그러니까 무릎 꿇고 기도하며 살았던 사람. 조금 더 덧풀이하면은 무릎 꿇고 겸손하게 기도하면서 살았던 사람이라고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신앙인들은 늘 가까이 하는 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기도, 찬양, 말씀. 이게 늘 우리가 기찬, 말, 기도, 찬양, 말씀이 늘 우리가 가까이 하는데, 그래서 기도로 다니엘이, 여기 보면 이제 다니엘이 어떤 상황인가 하면은, 우리가 다니엘서 이렇게 쭉 묵상해 보면은 다니엘은 그 네 사람 왕을 모셨습니다. 옛날에 왕이라는 것이 뭐 오늘날처럼 5년이나 4년 통치하는 게 아니고 뭐 10년, 15년, 20년까지 통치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젊을 때부터 네 사람 왕을 모시면서 60년 동안 거의 총리급에 해당되는 그런 직위를 가지면서 섬겼던 사람입니다. 심지어 나라가 바뀌기도 했어요. 바벨론 나라에서 나중에는 메대 페르시아 나라까지 바뀌어가면서 나라를 바뀌어가는데도 다니엘은 그 왕을 잘 섬겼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니까 얼마나 정적이 많았겠어요. 사실 우리가 보면은 이제 왕이 1인자면 2인자, 3인자가 되려고 얼마나 그 권력 암투가 심합니까? 우리가 뭐 현재 정부를 봐도 그런 게 또 있지 않습니까? 또 어떤 권력이 있으면 또 다른 권력이 그 권력을 무너뜨리려고 온갖 애를 쓰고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때로는 비정상적인 방법까지 동원해서 이제 권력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특히 이 고대 사회의 왕조 시대에는 훨씬 더 많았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인데 한 사람이 심지어 왕이 바뀌는 데까지 결국 4대에 걸쳐서 4명의 왕을 모시면서 60년간 거의 2인자, 3인자로 어떻게 다니엘이 그 권력을 갖고 살 수가 있는가. 그것이 이제 다니엘은 기도라고 해요. 기도. 그러면서 오늘 말씀이 이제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인가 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다니엘 정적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 왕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다니엘을 좀 넘어뜨리려고. 임금님, 이 우리나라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이 전체로 왕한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떤 신하는 보니까 왕한테 집중하지 않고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러면은 권력이 분산되고 국가가 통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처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왕이 아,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렇게 하자고. 그러면서 이제 법을 정해놓고 지금부터 왕 외에 다른 사람 이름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법령을 정해가지고 이제 사자굴에 집어넣어서 사형시킵시다. 그런 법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왕의 인장 도장까지 찍게 만들어요. 왕의 도장을 딱 찍으면은 아무도 그걸 법을 변경을 못하는 겁니다. 심지어 왕도 변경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타겟이 누군가 하면은 다니엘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왕도 알았어요. 왕도 알았는데 원래 또 왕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많은 신하들이 떼거리로 몰려가지고 왕한테 상소를 하면은 왕도 어쩔 수 없는 거죠. 이렇게. 왜냐하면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신하들 의견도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그 신하들 말도 맞는 거예요. 아니, 왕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권면하면 됐지 다른 신의 이름으로 권면을 해? 그 당시 왕이라는 세력은 뭐냐면 신의 버금가는 하나의 절대 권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때였으니까 왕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나을 수 있다, 해결될 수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이 도장을 꽉 찍었는데 이제 다니엘도 그걸 알았죠. 알고 몰래 기도하면 되는데 이제 그러면 그러잖아. 아니, 기도는 하나님과 나와 관계니까 아무도 모르게 몰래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는데 내가 들어가서 밀실에 들어가서 기도하면 아무도 모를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니엘은 늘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늘 하는 대로 아마 자기 집 2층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거기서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때로는 소리질러 기도했겠죠. 다니엘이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걸 계속하는 거예요. 심지어 도장이 꽝 찍혔습니다. 이제부터는 누구든지 왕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고 다른 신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그 사람은 사자굴에 넣어서 사형을 시킵니다. 이런 법이 공포된 거 알고도 이제 다니엘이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는 겁니다. 이 말씀 보면 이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왕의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기도한 거는 결국 다니엘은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아, 내가 왕한테 잘 보일 것인가 아니면은 하나님 앞에 잘 보일 것인가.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내가 결국 내가 믿는 것은 왕의 권력인가 아니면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역사, 섭리하심을 믿는 건가 하는 걸 생각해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는 나에게 있어서는 기도가 더욱 소중하다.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다니엘이 여기서 기도가 더 소중하다 이런 말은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기도하면은 사형시킵니다. 그래서 기도 생활은 생명보다 더 소중하다 생각한 것 같아요. 다니엘 입장에서는. 왜 그런가 하면은 기도하면은 죽습니다. 특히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 죽게 되거든요. 근데 다니엘은 기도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결국 자기 생명을 잃게 되거든요. 생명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해요. 이렇게 어떤 우리 손에 이제 뭐 가시 하나 들어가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합니까? 또 우리가 가다가 어디 조금 다치면은 아주 힘들어합니다. 그만큼 이제 자기 몸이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북한의 김정은이 통치하는 거 보면 딱 방법이 한 가지입니다. 이건 공포정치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공포정치 뭡니까? 너 내 말 안 들으면은 사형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본보기로 이제 자기를 이렇게 받아주고 키워준 자기 고모부도 사형을 시켜버리고, 자기 배다른 형 김정남 말입니까? 김정남도 독살해서 죽여버리고 그러는 거예요. 아, 내가 내 형도 죽였어. 내가 갓난아기 때 나를 받아주었던 내 고모부도 내가 죽였어. 그리고 자기를 위원장으로 세워줬던 아주 충신도 존다고. 이게 나이가 들면은 조는 게 일상도거든요. 근데 존다고 죽여버리고. 그러니까 그다음부터는 아무도 대적을 못하는 거예요. 29살에 절대 권력을 잡고도, 왜냐하면 그걸 노린 거죠. 사람은 생명을 제일 소중하게 생각한다. 그래서 이게 생명을 가지고 사람을 다스릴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생명보다 기도가 소중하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던 것 같아요. 다니엘도 어떻게 했습니까? 특별한 기도의 장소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2층, 가만 이제 우리 같은 요즘 같은 좋은 2층이 아니라 아마 다락방 정도 되겠죠. 2층인데 그 당시 건축술이라는 게 약하니까, 그리고 창문을 놓고 한 장소를 정해놓고 계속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장소를 정해놓고 하는 게 참 소중한 것 같습니다. 기도 생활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시골에 있으면서 우리 마을회관이 있습니다. 마을회관 아침마다 그 마을회관 제가 가요. 가면 저희 동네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별로 없는데 늘 그곳에 가가지고 아침에 제 혼자 이제 묵상하면 기도, 찬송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참 좋아요. 그게 겨울에도 따뜻하고 그러면서. 그런데 이상하게 거기서 기도에 대해 제단을 쌓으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전혀 생각하지 않아도 마을 사람들이 한 사람 두 사람 교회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장소가 참 소중하다. 내가 이 장소를 어떻게 만드는가. 제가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처음에 부산 가서 만났던 집사님 한 분인데, 그분이 이제 참 계속 망하다가 페인트업으로 좀 성공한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분이 제가 중고등부를 맡고 있었는데 이분이 이제 부장 집사님이셨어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어떤 얘기 하는가 하면은 어딜 자고 가자고 하면서 그분 저보다 나이가 한 열 몇 살 이상 연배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를 타여서 어디 가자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분 운전석 옆자리 타니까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전도사님, 거기 타면 안 됩니다. 자기한테 대각선으로 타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각선 타는 건 보통 우리가 VIP가 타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분은 부장 집사님이고 나는 전도사라서 이제 내가 그분 옆에 타는 게 예의라고 생각했는데 옆에 대각선으로 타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 제가 못 탑니다. 그러니까 제 옆자리는 예수님 자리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제 그 차를 탈 때마다 어떤 생각하는가 하면은 예수님 옆에 있으니까 예수님 옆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그 차를 타는 시간이 기도 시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 뒤에 이제 그래서 기도의 장소가 소중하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이제 다니엘이 3번 기도했다. 아침, 점심, 저녁 기도. 그러니까 하루 시작을 기도를 하는 거죠. 또 정오의 기도는 어떤 겁니까? 내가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그런 뜻입니다. 또 저녁 기도는 내 오늘 삶을 마무리를 기도를 합니다. 다니엘이 얼마나 바쁜 사람입니까? 한 나라 총리대 만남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왕을 위해서 할 일도 많고 자기가 직접 수행할 일도 많았는데 다니엘이 <coughs> 기도 시간을 아침, 점심, 저녁을 한 거죠. 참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자기 삶을 투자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신앙과 삶과 인격을 풍성하게 만들었죠. 뭐가 그렇게 했습니까? 세 번의 기도가 다니엘의 삶과 신앙과 인격을 풍성하게 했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게 했습니다. 그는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무릎 꿇는 것은 다니엘의 인격을 겸손하게 만들었습니다. 겸손한 인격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게 하고 사람들의 이야기도 경청하게 합니다. 무릎 꿇는 그의 겸손함은 하나님과 사람에게 존경받는 인격이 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대적자들이 있었는데 60년을 통치하면서, 그런데 그 사람들이 대적자들도 결국 그의 겸손한 인격 앞에 무릎을 꿇었죠. 아, 기도라는 것이 우리 인격을 겸손하게 만들고 그 겸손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관계를 풍요하게 만든 거죠. 기도하는 다니엘은 사자굴에서도 안전하게 보호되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사자도 알아본 거죠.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60년에 걸쳐서 왕들을 위한 지혜로운 상담자였고 다니엘의 인격도 능력도 교제의 능력도 그의 기도 생활에서 나왔습니다. 기도로 다져진 다니엘의 인격은 사자들의 입도 막았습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초자연적인 능력이 되어서 위기 가운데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를 한번 돌아보는 거죠. 아, 내가 무릎 꿇고 기도하며 살았는가 한번 돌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2026년 우리가 준비하면서 바라보면서, 아, 내가 내년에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다니엘의 모범처럼, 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던 세리처럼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가 우리의 능력이고 기도가 우리의 가치고 우리 기도가 우리의 인생이고 기도가 우리의 일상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의 인격이, 예수님의 삶이 우리를 더욱더 풍요롭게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여러분에게 전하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또 저 자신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가 더욱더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겠다. 또 살아가면 좋겠다. 또 내 주변 사람들이 또 이런 일에 동참하면 좋겠다. 우리가 내 개인을, 우리 가정을, 우리 국가를, 우리 주변 사람을 생각하면 얼마나 힘든 일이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는, 정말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고는 이 어려운 시간을 견뎌나갈 수 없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기도로 승리하는 또 우리 남은 생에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의 남은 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오늘날의 삶이, 우리 가정이, 우리가 다니는 직장이, 우리가 계획하는 범사가 풍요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